옆 사람한테 악수하시면서 인사하실까요? 당신은 흥할 사람입니다 라고 한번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흥하실 분입니다. 흥하실 분입니다. 흥하십시오. 흥하십시오. 여기서 아까 흥하실 분입니다 그랬더니 흥 그러던데 안 되고요. 흥하실 분입니다. 예. 우리 교회 오늘 등록을 하셨는데요. 제가 분을 모르겠는데 김인호 성도님 계속해서 우리 주일날 예배를 나오시고 새벽에도 이렇게 나오시고 그러셨는데 옥토라베면 요금방이시네요. 예, 이렇게 함께 예배하셨는데 여기 등록하기 원합니다. 예. 심방을 원합니다. 예. 예. 이렇게 다 써놓으셨습니다. 자리에서 잠깐 일어나 주실까요? 예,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또 함께 뵙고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는 여러분 주보를 보시면요. 무슨 냄새가 나죠? 오늘은 저 된장국, 무, 배추 된장국이요. 예, 된장국인데 남성계가 끓였어요. 어저께 남성계가 이렇게 뭘 하시더라고요. 주방만 받는 남자들도 몇 사람 있었고요. 전문적으로 하시는 남자들도 있었는데 아주 수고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교제 시간이 되시기 바라고요. 프로젝트 40일 4주차 예배를 드리는데요. 계속해서 우리 모이셔서 속회로 모이시고 새벽에 모이셔서 성숙한 그런 믿음의 결실을 맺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원래는 화요일서부터 목요일까지 우리 자녀들이 21명으로 제가 기억하는데요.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유스코스타에 다녀옵니다. 화요일서부터 목요일까지인데 리더 아이들은 한 10여 명 되는 리더 아이들은 내일 출발하는데요. 월요일서부터 목요일까지 해마다 있는 이 무스코카 크리스찬 수양관에서 있는 이 유스코스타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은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또 많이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금요 예배는 기쁨속입니다. 다음 주는 우리 지팡이 교회 가서 연합 찬양 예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획위원회를 부활절 때문에 좀 땡겨서 다음 주 22일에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선교 제가 4월 9일 날 좀 일정을 비행기에 맞춰서 9일 날 갔다가 21일 날로 이렇게 도착하는 것으로 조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인디안 선교와 선교학교 이렇게 보시기 바라고요. 교우동정 가운데서 우리 김민정 성도님의 부모님이 이제 한국을 가셨다가 목요일날 가신다 그러셨나요? 언제 가신다 그랬죠? 19일이다 그랬는데 예, 뭐 이렇게 사연이 있으신가 봐요. <laughs> 예, 할머니 할아버지가 다녀오신다고 하시는데 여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그 아마존 선교 때문에 누디아의 선교에서 비빔밥 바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평소보다 10분은 더 갖고 오십시오. 그러니까 오셔서 <laughs> 비빔밥도 좀 드시고 또 이렇게 선교하는데 함께 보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 광고사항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혹시 광고 빼먹은 건 없겠죠? 혹시 다른 거 있나요? 예, 없으시면 보고요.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